무관심한 거예요. 무관심한 거예요. 그러면 사울과 같이 무책임하고 아버지와 같이 이기적이고 형들과 같이 자기도 안 하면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멸시하고 비방하고 책망하고 백성들처럼 무관심하고, 여기는 그런 분들 한 분도 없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그렇죠? 자, 여기에는 어떤 분들만 있느냐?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 의로운 분노의 다윗과 같은 분들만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다윗과 같은 사람이 돼야 될진데, 제가 요쪽 사람이에요, 사실은. 요쪽 사람. 제가 요쪽 사람. 젊었을 때, 20대 때 국민의 주권인 투표권이 있잖아요. 그 투표 날이 되면 투표하러 안 가요. 야, 투표하러 가느니 내가 놀러를 가고 그냥 집에서 쉬지, 뭔 투표냐. 뭐 그거 내가 투표 하나 한다고 그게 뭔 일이 나겠냐. 무책임한 거. 그리고 그냥 내 이익이 중요하고 나만 중요하지. 이기심. 그리고 무관심. 그냥 나 먹고 사는 것만 중요하고 그것만 신경 써. 그리고 이런 일. 그 친구들이랑 이렇게 만나면 친구들 중에서는 또 더러 정치에 관심이 있거나 사회에 관심이 있어서 또 앞에서 얘기를 해요, 저한테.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누가 어쨌네 저쨌네 얘기를 하면 제가 그 앞에서 조용히 해. 네가 말한다고 뭐가 되냐? 변화가 되냐? 조용히 하고 입 닥치고 한잔해! <laughs> 그래가지고 꼴깍 <laughs> 이렇게 제가 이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이와 같은 사람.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야, 이 길거리를 가다가 붙잡혔어요. 길거리를 이렇게 지나가 골목 여기 뒤쪽에 가는데 붙잡혔어. 이 사랑제일교회 청년한테 <laughs> 붙잡혀가지고 이제 반 끌려왔어. 약간 반은 꼬시더라고. 야, 형님, 그럼 대뜸 뭐 나이도 서로 모르는데 어떤 뭐 젊은 사람이 와가지고 형님 그러면서, 응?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친구 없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우리 교회를 좀 다녀보시라고. 우리 교회에 이쁜 자매들이 너무 많은데 우리 교회를 다니면 여자친구도 생기고, 응? 결혼도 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래? 그럼 가볼까? 그래서 끌려왔더니 끌려와서 이제 저기 뒤에 앉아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아, 난생 처음 그런 장면을 처음 봤어. 사람들이, 성도분들이 다 미쳤어. 진짜 헬리콥터를 다 돌리고 여기 앞에서 목사님 주여 삼창합니다. 그러니까 다 헬리콥터를 다 돌리고 어떤 분들은 머리도 돌리고, 야, 이거 다 미쳤구나, 잘못 왔구나 그랬는데 두 달이 지나니까 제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야, <laughs> 두 달이 지나니까 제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저에게 딱 임하니까 저의 삶이 변화가 되기 시작하네요. 말하는 것도 변화되고 보는 것도 변화되고 행동하는 것, 삶의 모든 방식이 변화되기 시작하는데, 야, 그때 당시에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사실 성령은 받았지만 목사님의 말씀이 사실 이해되지 않는 것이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니까 믿어지더라고요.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저거 맞다, 믿습니다, 이런 마음들의 선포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애국설교를 이렇게 하시잖아요. 애국설교를 하시면 성도분들 중에서는 더러 거부반응을 일으키는데 저는 전혀 거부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학교 다닐 때 <laughs> 전교조 교육을 못 받았습니다. 못 받은 게 아니라 안 받았습니다. 학교 다닐 때 땡땡이를 많이 쳐가지고 <laughs> 수업을 안 들었어요. <laughs> 공부를 워낙 안 해가지고. 우리 중고등학교 때는 한 반에 55명, 56명, 더러 57명 이렇게 있다 보니까 학생이 많은 거예요. 담임 선생님 들어왔다가 이거 출석을 다 부르면 시간이 다 가니까 반장 인사에 결석한 사람 없지 그러고 이제 딱 나가시면 1교시 수업이 딱 끝나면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개인 책상이었거든. 1교시가 다 끝나면 책상을 들고 의자를 들고 가방을 메고 뒤로 나갑니다. 왜냐면 빈자리가 보이면 선생님이 저거 누구 자리야? 그럼 출석부 체크를 하니까 들고 나갑니다. 그럼 화장실에 그 청소하는 비품함에다 거기다 딱 놓고 쌓아놓고 딱 이렇게 다른 친구들과 나가가지고 당구도 치고 막 어디 가서 라면도 먹고 친구네 집에 가서 놀다가 종례 1시간 전에, 학교 끝나기 1시간 전에 딱 들어와서 쉬는 시간을 기다렸다가 띵동 1시간 전에 띵동 쉬는 시간 벨이 울리면 다시 책상을 가지고 <laughs> 다시 들어가서 <laughs> 바닥에 딱 그 교실에 딱 앉아서 이제 1시간을 듣습니다. 그러니 뭐 전교조 교육을 받을 시간이 없었죠. <laughs> 노느라고. 그러니까는 목사님이 하시는 모든 것들이 그냥 그대로 다 받아들여지는. 그러니까 정치적인 것들 해도 그냥 그대로 받아. 기독당을 해야 된다 그래도 그냥 그것이 자연스럽게 내 마음에 담기는. 와, 그게 얼마나 지금에 벌써는 감사한 일인지 그대로 담기는. 그러니까 이게 성령이 내 안에 있으니까 목사님이 하시는 일이 그냥 막 나도 막 도전이 되고 열정이 생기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목사님께서 6월 6일 여기 막 집회하시는 거 보이시죠? 태극기, 큰 태극기, 성조기, 파란색 티셔츠 입은 것들을 사진을 딱 띄우는데 그게 저의 첫 애국 집회 참여였습니다. 야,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또 기독당을 해야 된다 막 그러면서 신문을 찍으셨어요. 지금은 자유일보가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아 대한민국, 대한민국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에 있으며 어디로 가는가. 그것도 이제 청년들 막 저녁에 퇴근하면 모여가지고 막 돌리고 다니고, 그러면 이제 하루는 막 돌리고 다니는데 날짜는 다가와. 6월 6일이 막 돌리고 다니는데 주차장 끝에는 대한민국 신문이 이만큼 쌓여 있어. 아직도 다 돌리지 못. 이거 청년들이 열심히, 모든 성도분들이 그렇게 열심히 돌려도 이만큼 쌓여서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 날짜는 며칠 안 남았는데 어떡하지? 마음이 애가 타니까 제가 애가 타는 게 아닌 거예요. 내 안에 성령이 애가 막 그걸 보게 하시는. 애가 타니까 어떻게 하냐? 그럼 성년들하고 다 모여서 돌리고 들어와서 오토바이를 빌려가지고 지금 전성훈 전도사님과 그때 당시에는 둘 다 이제 청년이었. 전성훈 전도사님. 자, 가자! 그래가지고 이 대한민국 신문을 오토바이에다 싣고 이제 밤새도록 돌아다니는. 저기 정릉부터 해가지고 쫙 돌아다니는데 이게 신문이 한 장짜리니까 보통 신문 그 배달하시는 분들이 오토바이 부웅 타고 가다가 틱 던지면 이게 문 사이로 쏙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게 한 장짜리니까 씩 던지면 휘 뚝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를 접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손바닥 딱지만하게 딱 접는 거예요. 그래놓고 이걸 또 가다가 틱 던지면 이게 낙하산 펴지듯이 쫙 펴서 그냥 앞에 뚝 떨어진. 아이고 이거 언제 다 돌려. 그래서 이게 던져서는 도저히 넣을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오토바이를 적당히 한 곳에 대놓고 너는 이쪽 골목 나는 이쪽 골목 해갖고 일일이 다 집에다 넣고 그렇게 돌아오. 또 이제 기독당 선거철이 되면 야, 현수막 걸으러 가야 된다 그러면 청년들하고 성도분들이 직장 끝나면 저녁에 6시 7시에 다 교회 주차장으로 모여. 그러면 거기서 또 현수막 같은 걸 차마다 조별로 나눠서 20개씩 뭐 30개씩 싣고 가. 그러면 그걸 딱 보고 있다가 야, 우리 조는 무조건 제일 많이 해야 돼. 야, 50개 실어라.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조에 걸리면 저한테 같이 걸리면 이제 고생이 고생이 <laughs> 고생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저랑 같이 걸린 친구들은 또 가까운 데도 안 가. 저기 이제 동두천, 포천까지 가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가지고 밤에 돌려요. 그러면 밥을 먹고 시작해야 되는데 밥을 먹고 시작을 안 하고 일단 야, 현수막부터 걸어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조들은 저녁 먹고 하고 그러다 보면 10시, 11시 이렇게 되면 다 돌아오는데 우리는 10시에 밥을 먹어. 식당 문 닫기 전에. 자, 왜냐면 반도 못 하거든요, 사실 그때까지 하면. 그래서 10시 정도가 되면 아, 안 되겠다. 이 밥도 안 먹고 하면 얘네들이 표정이 안 좋아지니까 밥은 먹어야 되겠다. 밥을 먹여놓고 돌아오는 게 아니고 야, 이거 다 하고 가야 돼. 그래서 애들을 또 <laughs> 끌고 한 바퀴를 돌아서 교회 돌아오면 새벽 2시 막 이렇게 돼. 그러면 2시에 돌아오면 교회로 그냥 올 수가 없어요. 집이 다 제각각인 친구들이니까 다 운행을 해주고 집에를 딱 돌아오면 딱 누우면 그냥 모르겠어요. 성령이 막 충만해지는 것 같아요. 그냥 막 하나님의 기쁨이 내 안에 막 가득 쌓이는 거야. 이렇게 막 열심히 열심히 해서 우리가 기독자유당을 성공했을까요? 못했을까요? <laughs> 아이고 주여. 2008년도에 못했어요. 실패를. 안 됐어. 그러니 2012년도가 됐어. 또 열심히 하자. 그래가지고 막 우편물을 접어가지고 막 돌리고 교회마다 돌리고 막 하여튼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열심히 했어. 또 한 번은 이런 일이 이제 66 대회도 해야 되고 이제 그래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왔는데 이제 국민들이 너무 무관심한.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손피켓을 하나 만든 거예요. 그 목사님이 대한민국 신문에 그거를 좀 따가지고 피켓을 만들어서 이제 그거를 미아사거리역에 앞에 가가지고 롯데백화점 앞에서 막 외치는 거야. 그리고 또 서울역 한 번은 또 서울역에 갔습니다. 서울역에 가가지고 이제 막 외치는 거예요. 지금 그때는 주사파 빨갱이라는 단어를 잘 못 썼어요. 그때는 뭐였냐면 종북 좌파, 종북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6월 6일 날 시청광장에 꼭 모여주셔서 그걸 우리가 바로 알고 대한민국을 우리가 살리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서울역 광장에서 큰 소리로 막 외쳤더니 한참 외치고 있으니까 남대문 길거리에 길 건너 남대문 경찰서가 있잖아요. 그 경찰서에서 딱 나온 거예요. 어이구, 이보세요 선생님. 민원이 들어와가지고 그런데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러더니 이제 저한테 하는 말이, 야, 선생님 얼마나 목소리가 큰지 이 대로 십몇 차선 도로 대로변인데 저 남대문 경찰서 문 앞까지 선생님 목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너무 목소리가 크니까 야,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막 이제 그 제재도 받았어. 그 정도로 그래도 여의치 않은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번은 너무 이제 막 마음이 끓으니까 신문을 가지고 지하철로 들어가서 제일 끝에 서가지고 이제 타는 거예요. 타가지고 타면 앉아있고 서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한테 주면 잘 안 받아요. 여러분들 다 해보셔서 아시겠죠? 잘 안 받아. 근데 앉아 계시니까 무릎 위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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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다 올리고 가는, 그냥 다 올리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기 이제 끝에 가면 딱 내려요. 내려서 그 자리에서 다음 열차를 다시 타고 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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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이 저를 감동시키니까 그냥 저절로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신문 돌리다가 역사에서 이제 민원이 들어와갖고 쫓겨나기도 하고 <laughs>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 아이고 2012년도에도 안 됐네. 어쩌스까이.
그리고 2016년도가 딱 됐어요. 2016년도도 진짜 청년들과 함께 말하지 못할 열심과 노력으로 했는데 안 됐어요. 안 됐어. 2008년도, 12년도, 16년도를 했는데 안 된 거예요. 야, 근데 2016년도에 총선에 탁 실패를 하고 나니까 제 마음에 시험이 왔어요. 낙심이 오고 시험이 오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더라. 야, 내가 젊은 20대에 30대에 10년을, 어른들 계셔서 좀 죄송하지만 그 마음의 표현을 그대로 하자면 10년을 내가 이거 꼬라박았는데 이걸 내가 직장 생활도 제대로 못하면서 10년을 꼬라박았는데 이거 뭡니까? 그러면서 하나님한테 막 따지기 시작하고 불평불만을 막 하고 막 낙심이 되고 무기력증에 빠지니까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말씀도 안 들리고 그냥 몸은 교회에서 앉아있는데 그냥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점점점. 그렇게 시간이 흘러 흘러 어느 날 주일인데 제가 여기 창가 옆쪽에 딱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고 목사님께서 여기 중간쯤에서 막 이렇게 설교를 믿습니까? 막 이렇게 설교를 막 하시다가 이렇게 이제 물을 이제 드시려고 이렇게 가시는 가셔가지고 이렇게 마이크를 살짝 내리면서 물컵을 딱 집으시는데 그 마이크를 내리고 물컵을 집으시면서 혼잣말처럼 난 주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한 게 없어. 그냥 혼잣말처럼 딱 말씀하시는. 그런데 여기 앉아있다가 아무 설교도 안 들렸는데 그 나지막한 그 말씀 하나가 제 가슴을 빡 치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귓가에 메아리처럼 맴도는, 난 주를 위해서 아무것도 한 게 없어. 난 주를, 목사님의 그 나지막한 고백이. 그러고 나서 하루 종일 메아리 치고 있다가 저녁에 예배를 딱 드리려고 앉았는데 갑자기 그 말씀과 함께 회개가 되는 거예요. 목사님은 저렇게 큰 일과 많은 일과 나라를 위해서 저렇게 큰 일을 하시는데 나는 요거 작은 거 몇 개 했다고 몇 개 해놓고 주님이 안 들어주셨다고 불평하는구나. 아, 그러면서 제가 저기서 떼굴떼굴 굴렀어요. 앞으로 의자 5칸, 뒤로 의자 5칸을 몸부림을 치면서 주여. 그래서 막 앞으로 5칸, 뒤로 5칸 밀어놓으니까 제 운동장이 돼가지고 <laughs> 운동장이 된 저곳에서 떼굴떼굴 구르면서 회개의 기도를 했어요. 그렇게 기도를 하고 딱 일어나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새롭게 능력과 기쁨과 충만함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가끔 비틀거리고 흔들거리고 하지만 그래도 지금 이 자리까지 달려올 수가 있었습니다. 야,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건 하나님의 신에 크게 감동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우리가 때로는 마음에 시험이 오고 그래도 성령의 거울이, 하나님의 말씀이 딱 내 가슴에 비춰지고 내가 그 거울을 보게 되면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또 충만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